저도 두 아이들이 서울에 있는데요. 저마저도 5년 전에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다 서울로 서울로 오고 있습니다. 총량은 한정돼 있는데 극한 경쟁이 없을 수가 없죠. 집값은 비싸고 무한 경쟁을 하고 있고 청년들이. 그러니 결혼 안 하지요. 그러니 저출생이 심화가 되죠. 또 그러면서 노동 가능 인구가 감소되고 있고 국가 경쟁력이 약화되고 점점 더 잠재 성장률은 0%로 다다르고 있습니다. 이런 문제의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노무현 대통령 정부 이후로 보면은 단기 처방, 근본적인 처방을 못했던 것도 사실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중장기적인 목표를 좀 설정하고 일에 우선순위를 둬서 과감한 투자가 필요하다, 이런 말씀드리고, 모쪼록 요즘에 산업구조 대개혁, 국토 대개혁, 사회 대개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이번에 대선을 치르게 돼 있는데요. 이 과정에서 저희 당이 꼭 집권을 해서 우리가 그동안 추구해왔던 가치와 철학 꼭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